안녕하세요. 현재 위너스 팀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는 휴먼 프로게이머 Chaemiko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요번 조가 명백하게 BC조가 죽음의 조가 나왔다 생각을 하는데, 딱 그에 반해서 이제 A조 같은 경우는 확실히 밸런스가 잘 잡힌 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사이에 있는 D조에 제가 편성이 돼 있는데 나름 만족은 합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결국에는 BC조보다는 D조가 그나마 할만하고, A조에 들어가길 바라는 건 너무 욕심일 것 같고, 그냥 현재 있는 D조에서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은 가능성이 없다고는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. 일단은 정호 선수하고 저 Chaemiko, 저가 이제 한국 휴먼의 뭔가 어떻게 보면 양대 산맥인데 둘 다 쉽진 않을 거지만, 최선을 다해서 한국 휴먼의 자존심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